농진청 자료에 의하면 과채류 저 첫 번째 열매는 일찍 따주는 것이 전체적으로 양분의 균형과 성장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특히 고추의 경우 방아다리 고추와 이 단, 삼 단의 방아다리 고추도 일찍 따주는 것이 균형적인 생육, 생육과 수확량을 늘릴 수 있다고 하네요. 이 방울토마토 같은 경우 곁순도 일찍 제거해 주어야 균형 있는 성장을 하며 잎은 그대로 두면 성장을 돕다가 스스로 떨어진다고 합니다. 하지만 자료는 자료일 뿐 환경에 맞, 농사 환경에 맞춰서 짓는 것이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. 고추 같은 경우 무는 삼 일에 영 점 육에서 영 점 팔 미터 주는 것을 권장하고 있네요. 요게 방울토마토 경우 이 첫잎들은 이렇게 다 잘라줘 버립니다.
어휴, 꽃 떨어지면 토마토 안 열리는 거 아니에요?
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나오는 게 이게 곁순입니다. 이게 성장 방해를 갖다 하거든. 양분이 이쪽으로 다, 가, 다 가면요, 이런 거 다 띄워줍니다. 요것도 지금 곁순이거든요. 이거 보시면은 이 사이에 있죠. 이거 곁순입니다. 일 센티미터 정도 이 원줄기에 병균 침입하니까 원줄기 한 일 센티미터 정도만 남겨두고 이렇게 다 띄워주세요. 요게 이제 방아다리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되는 겁니다. 그 앞 밑에 방해되는 것은 그 밑에 것도 다 잘라 주겠습니다. 제가 성장. 그래서 일단 방아다리 윗부분은 제가 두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아들가지거든요. 아들가지도 어떻게 될지 몰라서 제가 일단 남겨두고 곁순만 지금 일단 여기 또 있네요. 곁순이 이런 거 이렇게 띄워주시면 됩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요 사이에 이렇게 조그맣게 지금 올라오는 게 지금 곁순입니다. 방울토마토는 곁순 작업을 오십 센티미터 정도 왔을 때 뿌리가 그때 뿌리가 활착이 됐다고 보거든요. 아, 그 시점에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직까지 곁순이 그렇게, 아, 이거는 많이 나와 있지 않네요. 요거는 요거 방울토마토입니다. 요 사이에 보시죠. 잎과 원줄기 사이에 요런 거는 이렇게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. 일 센티미터 정도 냅두고 이렇게 제거해 주세요. 다. 아, 지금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. 위로 성장하게 밑에 거 더 뒀으면 좋겠는데, 제가 주말 농장을 매일 올 수 있는 형편도 아니고 해서 성장이 더디더라도 밑에 거는 과감히 제거해 주겠습니다. 요거는 아직 키가 옆으로 퍼졌지 성장을 안 한 상태니까 요거는 다음 주나 와서 할 생각입니다. 요 꽃도 아끼지 말고 과감하게. 지금은 키가 커야지, 지금 벌써 열매가 달리면은 영양분이 다 글로 가서 키를 키우지 못하거든요. 아끼지 마시고 이렇게 과감하게 꽃하고 곁순을 갖다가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됐을 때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풍성한 과일을, 저 토마토를 수확하실 수 있습니다.
우와, 애기 상추가 장난 아니게 컸어요. 그냥 상추들보다도 더 우거집니다.
우와.
어마어마합니다. 잎밭은 안 와서 꽃이 다 펴갖고 꽃 땄습니다. 꽃이 피면 안 돼요.
음.
약간 시들었네요. 올 시간이 없어서 못 왔더니 꽃은 다 따내야지 계속 먹을 수 있어요. 옆집 밭입니다. 가지가 아주 싱싱하고 튼튼해 보입니다. 우린 좀 늦게 심어갖고 아직 애긴데 어휴, 잘 크겠어요. 우와, 꽃도 이제 금방 필 것 같은데요. 부럽습니다.
저희 가지로 가볼까요?
음.
유월이면 비가
우리 가지는 요렇게 애기예요, 아직. 그래도 잘 자랄 거라 믿습니다. 잘 자라라. 올해는 비트가 정말 잘 자라요. 잘 자라는데 이 잎이 이렇게 크고 두터워 보여도 막상 먹으면은 진짜 식감도 좋고 너무 좋아요.
와.
그래서 잎도 잘 먹고 따줘도 너무 잘, 금방금방 잘 자라고 무도 먹고 아주 일거양득입니다.
음. 어.
여기도 옆집입니다. 여기는 감자인데 이 집은 조금 감자꽃이 아직 안 폈네요. 감자꽃도 참 예뻐요. 저희도 초반에는 감자를 심어봤는데 알이 그렇게 굵지 않아서 알감자로 먹으니까 식구들이 잘 안 먹어서 이젠 감자 안 심습니다.
토핑 잘 주고 물 양분 확실히
요거는 호박,
음.
요거는 옥수수. 요 호박이랑 옥수수 여기다 원래 심으면 안 돼요.
오.
멧돼지 내려옵니다.
아, 그렇구나.
그래서 원래 못 심게 하는데 요즘 사람들이 가끔 이렇게 심어서 우리 옆에 심어서 조금 불안합니다. 이 산에 멧돼지 되게 많아요. <laughs> 쟤는 어, 우, 아, 뭐더라? <laughs> 국 끓여 먹는
우, 거지.
우거지 아닙니다. <laughs> 아, 근데 아니고 뭐더라? 잊어버렸네. 밑에 껍데기 까먹어서 우리는 시간 많이 가는 건 안 하거든요. <laughs> 아빠가 저거 심자 그래도 내가 그렇게 싫다 그럽니다.
음.
아, 이름 나중에 생각해 볼게요.
음.
<laughs>
네.
야, 이 삼겹살 구워 먹어도 되겠다, 저녁에. 응?
또요?
또요?
일단 짜장면 먹고 싶은데. <laughs> 삼겹살은 손이 많이 가고요. 집에서 먹으면 기름 많이 튑니다. <laughs> 이따가 짜장면하고 탕수육 사주시면 안 돼요?
아니, 이런, 예?
<laughs> 맛있는 집 압니다.
아, 이리 상추를 두고서
<laughs> 아침에 많이 먹었어요.
이게 소고기보다 더 귀한 그런 건데, 야.
정말요?
아니, 세상에 상추를 두고 사, 저 짜장면 사달라면은 뭐?
네, 좀 옆으로 갈게요. 네.
아, 이거 잘 자라네. 이거
걔가 너무 잘 자라지. 처음에는,
세 번인가 네 번을.
처음에는 좀 적나 싶었는데 얼마나 잘 자라. 얘가 크는 애들이 있는데 이렇게 옆으로 퍼지는 애들이 더 잘 자라는 거, 오래 먹고 잘 자라는 거.
올해 비트가 뭐 이렇게 잘 커?
얼마나 잘, 잘 크지.
이 배가 까다롭더니
올해는 진짜 이 잎이 너무 무성무성하게 자라네.
비료도 안 줬는데.
날도 별로던데.
예, 잘 뭐 비료도 안 줬는데 이제.
<laughs> 근데 잎은 아삭하니 식, 식감도 있고 맛있어요.
다른 밭인데 지금 상추 씨 뿌린 곳입니다. 지금 솎아줬어야 되는데 많이 솎아주질 않았더니 지금 서로 이렇게 환기가 안 되네요. 그래서 듬성듬성 이렇게 가운데 솎아주고 있습니다.
정말 많이 자랐네요. 씨 뿌렸는데.
어, 금방 이 상추는
와, 진짜 물만 주면 났나 봐요.
만인의 야채 같습니다. 제일 편하게 먹을 수 있고, 그늘 져가지고, 아이고, 이거 저 이 잡초들 봐, 잡초들. 아, 이건 세상 만났네, 세상 만났어.
농사꾼이 부지런하지 않은가 봐요.
이야, 약도 안 뿌리고.
<laughs>
아유, 이거 지상천국이네, 밑이. 햇빛이 안 들어가니까.
허리 부러집니다.
쉬었다 하세요.
허리가 부러져요.
짜장면! 짜장면!
곱빼기입니까? <laughs>
아, 곱빼기로 먹든, 뭐, 참곱빼기로 드시던 건 알아서 하세요.
수확하는 건 좋은데 집에 가면 일이 하나입니다.
야, 여기서 다 잘라버리고 가야지.
아이고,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.
응? 쉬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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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엄. 쉬엄, 쉬엄.
너무 허리가 아픕니다.
아, 이거 없어서 못 먹는다, 딴 사람들은요. 응?
그렇지요.
응, 딴 사람들은 없어서 못 먹어, 이거. 이, 얼마나 이게 비싼 건지 알아? 이만큼 천 원이야.
정말요?
어.
<laughs> 그럼요.
아, 시장 물가가 지금 얼마나 비싼데.
저도
사장님은 이 비트 심으면 이 뿌리는 어떻게 해서 드셔요?
야채 갈아 먹는다고.
저희는 에이비씨 주스 해 먹는데 갈아 먹어요.
네.
<laughs> 그래서 많이 키웠어요, 이번에 좀 저쪽이랑 해서.
그때까지 키우는 거예요.
아, 이게 좋대요.
네.
어, 좋죠. 사과도 비싸고 이것도 비싸고 없는 사람 주스도 못 먹어요. 그렇죠. 아야.
됐어요.
얘 쑥 같은 안 따도 돼?
아, 많이 땄어요. 내가 꼬다리 다 꽃이랑 다 땄어요.
어. 됐어?
예. 이제 가시면은 저는 요거 좀 치울게요.
응. 가만있어. 가만있어. 이거 내가 갖다 버리고 올 테니까.
예. 어, 그럼 자기가 버릴래요?
그래. 이거 뒤처리 담당 아니냐, 그러니까.
오케이요.
야, 다 땄다. 가자!
맛있게 먹겠습니다.